안녕하세요. 여기는 서울 명동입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핫플레이스죠. 한때는 쇠퇴했다가 지금은 외국 관광객이 가장 많은 곳입니다. 홍대가 좀 지고요. 요새 명동이 다시 뜨고 있어요. 역시 그 뜨는 이유는 이 거리 노점 좋죠. 홍대는 심심하잖아요, 좀. 조그맣고 여기는 뭐 장소도 크고 주변에 먹을 것도 많고요. 외국인들이 많습니다. 이제 중국인들은 안 오고요. 동남아인들이 많이 와요. 무조건 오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서울에 왔다, 외국 사람들이 무조건 명동은 오는 걸로. 그래서 명동이 지금 가장 뜨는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요새 한류 때문에 한국 음식들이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직접 먹을 수 있는 데가 이 명동이라고요. 근데 여기가 뭐 태국이나 베트남 이런 길거리 음식하고는 달라요. 굉장히 깨끗해요. 정갈하고 맛있고, 그다음에 퓨전이에요. 누구나 입에 맞을 수 있게. 그다음에 돈 얼마 안 들어도 되는 소품들도 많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작년 내가 11월 달에 왔을 때 무슨 생각을 했었냐, 그때 아, 명동은 이제 끝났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이제 완전히 망했구나. 근데 그 제 예상을 유일하게 빗나간 곳이 명동이에요. 잡채도 5,000원이면 비싼 건 아니죠. 또 뭐 파시나, 가리비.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딱 보면 좋아할 만한 음식들이에요. 탕후루는 뭐 저 중국 가면 많은 건데 여기서 하시네. 그 다음에 여기가 굉장히 화장품점이 많잖아요. 다 있죠. 여기는 화장품 회사에서 자기네 그 가게를 여기다 두기도 하고 홍보용으로 하죠. 그래도 들어가서 있는 사람들은 많지는 않아요. 주로 이 노점 쪽에 사람들이 많아요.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되게 아시아계 뭐 싱가포르나 대만 뭐 이런 쪽 사람, 홍콩 뭐 이런 쪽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얼굴 형태가 말레이시아 뭐 이런 쪽 사람들 많고. 그죠? 한류는 대세잖아요, 지금 아직도 여전히 그렇고. 또 여기가 메인 거리예요. 지하철에서 나온 거는 메인 거리인데 밑으로 이제 내려가면 을지로고요. 메인 거리로 한번 가보세요. 여기는 메인 거리는 걷기가 어려울 거예요, 아마. 사람이 너무 많아서. 나는 그 외국인들이 말이죠, 닭발, 돼지 껍데기 이런 거 먹는 거 보면, 이야, 한류가 세긴 세구나. 이게 닭발. 저거는 거의 안 먹던 음식이잖아요, 외국에서는. 왜 발을 먹냐? 예, 이러잖아. 요즘은 그냥 흔해요. 그렇게 뭐 얼굴 찡그리고 먹는 사람도 없고. 그죠? 걸어갈 수가 없을 정도로 사람이 많네요. 랍스터 있고요. 근데 여기 저 단점은 쓰레기통이 없어요. 그냥 먹은 거 종이 그릇 같은 거 있으면 들고 다녀야 돼, 끝까지 집에 갈 때까지. 예, 쓰레기통이 없잖아요, 우리나라는. 위험하기도 하고 거기에 뭐 폭발물 같은 거 넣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다음에 쓰레기통을 길에 안 두죠. 그래서 이제 그리고 명동이 제가 예전에 뭐 10년 전 이랬을 때 왔을 때보다 달라진 거는 화장품이 잘 된다고 화장품 가게 하다 보니까 이 메인대로에 음식점들이 꽤 있었거든요, 그전에는. 근데 이제 화장품 가게들이 다 쫓아냈잖아요, 식당을. 그러다 보니까 먹을 게 없어요. 노점 빼고는 들어가서 편하게 먹을 데가 없어요. 걷다 보면 좀 들어가서 커피도 한잔하고 해야 되잖아요. 카페도 없어요. 요걸 중국에서 만든 카페인가 하나 들어와 있네요. 믹슈라고 하는 들어왔네요. 근데 되게 잘 돼요. 먹는 데가 여기밖에 없거든요. 믹슈라고.
이제 여기밖에 없어요. 아실 데가 없어요. 전부 노점 아니면 화장품 가게. 화장품 가게가 사람들이 지금 많이 다녀도 채산성이 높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아요, 가게로. 이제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더 많아져요. 저녁 때쯤 되면. 지금은 평일이잖아요. 평일 목요일. 아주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거리는 많이 활발해지고 어느 정도 살아난 것 같네요. 예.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오레오로 주스를 만드는 건가요? 그다음에 그래도 그 액세서리는 좀 되는 것 같아요. 액세서리 사람들이 좀 아무래도 좀 가격이 저렴하니까요. 한국 사람 많네요. 유럽 사람들하고 동남아 사람들이 주류인 것 같아요. 근데 중국 사람들이 구매력은 제일 좋다 그래요. 좀 시끄럽긴 해도. 중국에서 여기 올 정도면 그래도 중산층은 되죠. 여기 이제 입구 쪽입니다. 예, 스타벅스도 있고 그랬었는데요. 이게 다 화장품 가게가 됐어요. 이렇게 보면 옷가게 아니면 화장품 가게 아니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위에 보면 남산타워 보이죠? 남산타워 보이죠? 여기 이제 입구예요. 밀리오레. 밀리오레.
밀리오레도 잘 안 된다 그래요. 사람들이 실내로 안 가요. 들어가질 않아요. 밀리오레는. 한때는 여기 좀 날렸죠. 밀리오레가. 명동하고 동대문 밀리오레가 날렸었던 때가 있어요. 자, 여기가 이제 명동역이에요. 6번 출구, 7번 출구. 이렇게 보여드리면 그렇습니다. 벌써 9분이나 찍었네요. 저도 뭘 먹어야 되는데 저는 명동 오면 가는 데가 있어요. 분식 먹죠. 먹을 데가 없어요. 그래서 거기만 가요. 여기가 유니클로 건물이잖아요. 유니클로 철수하고 불매운동 일어날 때 이제 철수했죠. 그때는 굉장했어요. 우리 의식이. 그래도. 아우, 지금은 뭐 관광객이 역전돼 가지고 일본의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다 그러잖아요. 물론 엔화가 저가라서 그런 경향이 있지만요. 뭐 볼 것도 없는, 뭐 서울하고 비슷한데 뭐 이렇게 오사카에 많이 가는지 모르겠어요. 그건 그래요. 차라리 동남아 가서 물놀이 하는 게 낫지 않나요? 뭐 날씨도 덥고 갈 데도 없고. 여기는 무슨 베트남 가게예요. 베트남 화장품 올리브영처럼 이렇게 하는 곳인가 봐요. 브랜드예요. 이 가게가 여러 개가 있어요. 저런 게 안산에도 있더라고요. 이쪽 거리는 이거 세종호텔 가는 이쪽인데 한산해요.
커피, 드링, 아이스크림, 고양이 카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세계과자인데 잘 돼요. 그렇습니다. 여기가 뭐 음식 많이 파는 거리긴 한데 사람은 아주 많죠. 저는 뭐 오늘 구경 그래도 하셨죠? 대충 느낌은 이래요. 세계 과자점이 많고요. 그다음에 무슨 이쪽은 그래도 카페가 좀 있어요. 메가 커피도 있고. 쫓겨나서 그래요.
메인 로드는 못 가잖아요. 비싸니까. 포장포 가게 되고 워낙 가격을 올려놔서 그러니까 이면 거리로, 네, 그렇죠. 음식점들은 갈 수밖에 없어요. 러시아 여성들 같은데요. 저는 여기 싸다김밥 가서 밥 좀 먹고요. 이제 집에 들어가려고 그럽니다. 여기가 그래도 제일 만만해요.
안 발랐지?
가끔 김밥하고 라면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집에서는 안 먹는데 나오면 사 먹습니다. 저는 그게 제일 맛있어요. 다른 뭐 레스토랑 가서 먹는 것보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즐거운 식사 시간 되고요. 다음에 또 뵙죠. 바이바이.